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킬링포터 임주경입니다. 사랑의 롯퀘스트, 오늘의 주인공은요, 지난 두산전 데뷔 첫 세이브를 달성했던 최준용 선수입니다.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손에 뭔가 들고 왔는데 한번 자랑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 2일 전인가?
두산전이요? 네.
네, 2일 전에 두산이랑 했을 때 세이브를 기록했던 공이고요.
네.
오늘 이제 서튼 감독님께서 챙겨주셨습니다.
오, 서튼 감독님께서 직접 붙여준 포스트잇인가요?
네, 맞습니다.
한번 자랑해 주시죠. 퓨처스에서는 마무리로 나왔었었는데 1군 무대에서는 사실 처음이었어요.
그렇죠.
어땠나요?
우선 제가 2군에서는 마무리 등판도 해가지고 좀 그런 건 없었는데 1군에서 하다 보니까 확실히 제가 이제 하고 싶었던 거를 처음 해서 좀 설레기도 했고 조금 잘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당시 불펜장에서 콜사인을 받았을 땐 어땠어요?
떨렸고 예상 못했습니다.
예상하고 있었나요?
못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9회가 되길래 오늘 그냥 시합을 안 뛰나 보다 그래서 이제 쉬고 있었는데 임경완 코치님께서 이제 9회에 간다 해가지고 갑자기 그때부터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때부터 갑자기.
갑자기.
<laughs> 네. 사실 김원중 선수가 근육 통증으로 휴식 차원에서 올라오게 된 상황이었긴 했지만 잊지 못할 경험이었다라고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우선 제 꿈이 마무리 투수였고 이제 첫 단추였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좀 긴장도 했지만 좀 설레는 마음으로 한구 한구 뿌릴 때마다 긴장했지만 좀 기분 좋게 좀 설레게 야구했던 것 같습니다.
매번 공이 다 기억하시나요?
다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거의 다 기억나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양석환 선수의 타구에 살짝 맞았었는데 몸은 괜찮은지도 궁금해요.
시합할 때는 아픈 거를 몰랐었고요. 영상 보니까 좀 세게 맞지도 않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나서 오히려 좀 더 괜찮아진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당시엔 감각이 좀 없었을까요?
그쵸. 시합 끝나고 이제 하이파이브 할 때 그때 조금 이제 약간 올라왔는데 <laughs> 시합 끝나고 이제 영상 보니까 좀 세게 안 맞아서 좀 깨병도 못 부리겠더라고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크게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인데요. 다행히 또 이후에 삼진 땅볼로 아웃을 만들어내면서 실점 없이 마무리를 잘 해냈는데 선배들이 더그아웃에서 많이 칭찬을 해줬었는지도 궁금해요.
일단 엄청 많았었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말은 이제 대호 선배님께서 그냥 중간이 아니고 마무리가 가장 잘 맞는 것 같다 그 말씀도 해주셨고 제일 씩씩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직 제가 21살이기 때문에 좀 씩씩하게 마운드 위에서 패기 있는 모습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게 그런 식으로 보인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기존에 마무리였던 김원중 선수는 또 어떤 이야기를 해주셨을까요?
수고했다고 고생했다고 잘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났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또 부모님께서 가장 자랑스러워 하셨을 것 같은데요. 부모님께서는 그날 경기 이후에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으셨을까요?
그냥 별 다른 얘기는 안 해주셨고요. 그냥 고생했다고 그냥 공 맞은데 괜찮냐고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없다 괜찮다 이래가지고 끝났습니다.
네.
그렇게.
그래도 이제 또 이렇게 부상 이후에 또 건강하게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나도 다행인데 사실 쉬고 있을 때도 이곳 사직구장에 <laughs> 자주 오셔가지고 아 진짜 야구하고 싶다, 형들 응원하러 왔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렇게 다시 오니까 어떤가요?
확실히 야구는 보는 것보다 하는 게 재밌는 것 같고, 제가 이제 왔을 때 야구를 하는 걸 보면서 이제 좀 소중함도 좀 알게 된 것 같고, 그 시간이 저한테는 좀 소중한 시간이어서 지금 그 소중했던 시간을 기억하면서 야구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선배들에게도 사랑을 받고 있는데 특히나 유독 손아섭 선수의 사랑을 차지하고 있어요.
네네.
손아섭 선수는 평소에 어떤 말을 주로 해주시나요?
선배님과 일단 장난도 많이 치지만 이제 선배님도 진지할 때는 진지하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너가 야구를 어떻게 해야지 좀 잘 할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알려주시고, 이제 평소에도 그냥 장난도 치면서 진지한 말도 많이 하고 좀 제 인생에 있어서 엄청 멘토 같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멘토 같은 손아섭 선수가 이번에 2000안타 기념해서 피규어가 나왔었는데 <laughs> 준용 선수에게 나승엽 선수를 이기고 가장 사랑받을 기회다, 이걸 사야 된다라면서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네.
그 피규어 주문하셨나요?
그거 주문했는데, 네, 주문했거든요. 네, 진짜 했어요.
정말요? 네.
했는데 승엽이도 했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승엽이를 이기는 것보다는 그냥 동등한 위치에서 같이 사랑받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그게 총 몇 개였죠? 한정판이라고 들었는데요.
30개인 것 같은데 이제 그 중에 2개는 저랑 승엽이 겁니다. 근데 원래는 서프라이즈로 하려고 했었는데, 네, 아니, 서프라이즈로 하려 했었어요.
진짜 강매당하고 계셨었잖아요. 무슨 서프라이즈. 아, 정말요?
근데 네, 9월 30일 날 오더라고요.
네.
그게 그래가지고 이제 선배님한테 서프라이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사게 됐다 말했는데 선배님이 아주 뿌듯하게 한 달 동안 선배한테 까불어도 된다고 <laughs> 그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봤던 상황과는 조금 다른데요.
그 상황은 잊어주시고요.
네. 손아섭 선수가 빨리 지금 당장 주문하라고 그랬더니 되게 사실 빼셨잖아요.
근데 그때 했었는데 제 카드로 주문이 안 됐어요.
네.
바로 집에 가서 이제 아는 동생 불러가지고 카드를 그 카드로 해가지고 제가 송금해줬습니다.
손아섭 선수의 피규어 보유자네요.
그쵸, 보유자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정판 보유자입니다.
이제 어느덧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잠자리도 날아다니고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우리 열정을 불태울 우리 롯데자이언츠 각오와 함께 우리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금 이제 가을 야구를 향해서 저희가 5강 싸움을 하고 있고 이제 5위랑 한 5경기 차이인 것 같은데 지금처럼 분위기 좋게 이제 마운드 위에서 저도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그냥 열심히 한 구한 구 던지다 보면은 아마 가을 야구를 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